찐인가요 이거? 다크 찐인가 이거? 어허. 아, 저 초상화면 찐이라고요? 왜? 저거 그냥 초상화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튼, 아, 테란 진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빠른 몰 것 같은데. 아, 느낌이 빠른 못인데 이거. 씨, 괜히 선합했나? 아니야, 이미 질렀어. 이미 돌이킬 수 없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예? 상대 방송 중이라고요? 아, 나의 막판은 어디까지가 막판인가? 아, 집중하겠습니다. 원탑, 저그 원탑을 가리는 거기 때문에 저그 원탑을 가리는 경기 집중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맵은, 아, 이 맵 수비, 이거 너무 아, 이거 노가스 하기에 너무 좋은데 맵이? 이 맵은? 이 맵은 거의 노가스를 위한 맵인데? 입구가 넓어가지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너네 죽어! 죽어! 도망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상대 짭 아니야? 아니, 이거를 안 잡는다고 대군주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걸 못 봤다고? 네. 뭐야. 이거는 거의 무조건 잡히는 각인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자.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진화 완료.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이걸?
아, 이걸 못 보네요.
야, 얘들아, 양념만 칠하면 어떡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와, 요왕, 씨. 아, 이게 입구가 하나라서, 아, 아쉽다. 이게 다른 맵이었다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상대 일꾼 자원 많겠지? 아, 일꾼을 많이 못 잡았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에너지. 오, 나의 여왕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에너지 up하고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선멀 필승! 선멀템 먹겠습니다. 씨. 남자가 이 정도 몇 장 있어야지 않겠습니까? 박령우보다 3을 먼저 먹는 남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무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상대 이거 뮤탈인가? 아씨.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니, 맹독이 몇 마리야?
광물이 없는
아씨, 들어가고 싶어도 그 틈이 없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그냥 맹독 박아버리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상대 뮤탈 냄새도 나는데. 뮤탈인 것 같은데. 아씨, 뮤탈인데 이거? 바퀴 압박 한번 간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씨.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뮤탈 아니네. 아, 다행이다. 뮤탈이네. 아이, 뭐야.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아, 나보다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많아? 씨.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근데 어차피 이제 뮤탈 뜨거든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변이 완료. 광물이 아, 이걸 못 보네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GG. 아쉽다. 아, 이거를.